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limseunghyun 목사와 함께하는 이것이 궁금합니다. 네 번째 시간이고요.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새천년설이 맞는 건가요? 그리고 천국이라는 개념에 대한 궁금증이었어요. 그 천국이라는 개념을 생각할 때 하늘로 올라가는 상상을 많이 하는데 새 땅이 된다는 의미는 무엇이며 영만 천국 가는 건가요? 아니면 영육 둘 다 가는 건가요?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먼저 우리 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신교단에 소속되어 있는 교회입니다. 합신교단은 개혁주의 신학을 중심으로 하는 교단이에요. 음, 이 새천년설이라는 그 지, 질문이 이게 어디서 나온 이야기냐면 요한계시록에 천년왕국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천년왕국이 과연 어느 때 일어나는 사건인가에 대한 의견이 굉장히 분분해요. 개혁주의 교단은 무천년설을 지지합니다. 이 천년왕국에 대해서는 세 가지 정도로 견해가 정리될 수 있는데요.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 이렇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그 재림하실 때를 기점으로 그 전에 천년왕국이 펼쳐지고 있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전천년설이고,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그 천년왕국이 시작될 것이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후천년설, 그리고 천년왕국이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를 그 천년이라는 시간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는 숫자이며, 이 천이라는 숫자는 이스라엘에서 사용하는 완전수들의 연합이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바로 무천년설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따르고 있는 어, 개혁주의의 무천년설이죠. 뭐 뭐가 백 퍼센트 맞고 뭐가 백 퍼센트 틀리다라고 말하기에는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분명하게 설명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문맥상 성경을 해석하는 그 성경 해석상 무천년설로 천년왕국을 해석하는 것이 가장 건강합니다. 우리가 흔히 천국에 간다라고 말할 때 이 천국은 질문에 나와 있듯이 하늘로 올라가거나 다른 차원의 세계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한글로 번역할 때 오해가 생겼죠. 천국은 사실 하나님 나라라고 해석하는 것이 옳습니다. 왜냐하면 천국 하늘 나라잖아요. 이 하늘은 장소적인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신 곳, 통치하는 곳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건 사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옳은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나서 이 땅에 임하기 시작한 하나님 나라, 이 땅을 지배하고 있었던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하나님 나라는 시작이 되었지 곧장 완성이 된 것은 아닙니다. 지금도 이 땅에 임하고 있는, 오고 있는 하나님 나라이죠.
이 하나님 나라는 영토의 개념이 아닙니다. 통치의 개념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삼는 그리스도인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통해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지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져서 이 땅 곳곳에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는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 시작된 그 하나님 나라, 그리고 그 나라가 여전히 이 땅에 임하게 하는 사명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여러분 교회 생활이 아니에요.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의 진짜 신앙은 교회를 넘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학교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는 성도로서 섬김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작은 섬김과 그 희생적인 삶을 통해 지금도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완성이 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늘이 아니고 우주가 아니고 다른 차원의 세계가 아니고 지금 우리가 밟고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이죠. 하나님께서 태초에 처음에 이 땅을 지으시고 보기에 심히 좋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아름다웠던 이 땅, 그 아름다웠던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 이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다시 회복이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완성이 될 하나님 나라는 우리 생각보다 낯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 땅에서 우리는 새롭게 변화되는 이 신령한 몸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 우리의 육체만이 아니라 우리의 육과 우리의 영혼이 하나가 된 그 신령한 몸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하신 현장을 살펴보면 우리는 이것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예수님은 이전 육체를 가지고 그대로 부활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 부활하셨죠. 예수님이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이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처럼 신령한 몸을 가지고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의 삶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실현시키는 삶이기 때문이고 또한 우리의 그렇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수고와 땀 흘린 모든 것들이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할 정도로 우리가 기대하지도 못할 정도로 그렇게 아름답게 그 완성이 될 것을, 그렇게 열매 맺혀지는 것을 이 땅에서 우리의 눈으로 반드시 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를 통해서 몇 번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이 니글의 이파리, 여러분, 이 그 니글의 이파리라는 책이 있어요. 돌킨이, 톨킨이 쓴, 어, 톨킨이라는 작가가 쓴 책이죠. 이 니글이라는 화가는 꼭 그리고 싶었던 어떤 그림이 있었습니다. 이파리 하나에서 시작해서 나무 한 그루 전체의 이미지, 그리고 그것을 뒤로 한 그 아름다운 자연과 그 세계를, 그 이미지를 마음에 품고 살았어요. 어, 니글은 그것을 그려내기 위하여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 할 만큼 커다란 캔버스를 준비했습니다. 그렇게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좀처럼 진도가 나가지 않는 거예요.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나뭇잎 하나하나에 공을 굉장히 많이 들였기 때문이죠. 또 하나는 그의 따뜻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이웃 사람들이 부탁하는 일을 처리하느라 그는 쉴 새 없이 붓을 놓아야 했어요. 어느 날 밤에 이 니글은 자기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게 죽음의 사자가 그에게 찾아왔고 그는 결국 죽음의 길을 떠나게 됩니다. 니글은 그를 따라가면서 엉엉 울며 소리칩니다. 아직 완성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의 그림은 마을 박물관에 전시되어서 이렇게 이름이 붙여집니다. 잎사귀. 그렇게 아무도 눈길조차 주지 않는 그림으로 남았죠. 니글이 그렇게 하늘 열차를 타고 그 하늘나라 가장자리로 들어갈 때쯤에 무언가가 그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니글이 그 열차에서 내려서 얼른 그리로 달려갑니다. 거기에서 그가 그토록 꿈꾸었던 것이 그의 눈앞에 펼쳐져 있죠. 커다랗고 아름다운 나무. 그의 나무가, 그 니글의 나무가 완성된 모습으로 서 있었습니다. 니글은 나무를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 뒤에 펼쳐진 그 아름다운 세계를 바라보았죠. 천천히 팔을 들어 활짝 벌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건 선물이야! 그의 인생은 이 땅에서 ip사귀 하나만 남긴 인생이었지만 그 인생의 수고가 절대 잊혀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그는 알게 되어, 된 것입니다. 그가 그토록 바랬던 그 나무, 그 뒤에 펼쳐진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이 그곳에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딸랑 이파리 하나짜리 인생이라는 그런 생각에 그는 그 고개를 숙인 채 그곳에서 터벅터벅 걸어갔습니다. 그러나 진짜 나무가 그 앞에 있었죠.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나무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진짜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미래의 새로운 그 세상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것을 이 땅에서 부분적으로나마 진짜 나무가 있다라는 것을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기껏해야 눈꽃만한 그런 성공과 눈꽃만한 어떤 업적을 남겼다 하더라도 그 일이 진짜 나무를 이 땅에 보여주는 그 진짜 자연과 그 아름다운 세계를 이 땅에 보여주는 하나님 나라를 실현해가는 삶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오늘을 잘 살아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손잡고 때로는 주님께 안겨서 업혀서 하루하루를 걸어가는 것이죠. 주어진 자리에서 맡겨진 능력만큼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잘, 더 많은 업적을 내야 하는 게 아니죠. 주어진 자리, 맡겨진 능력만큼을 살아내는 겁니다. 평생 딸랑 나무 이파리 하나 남긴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진짜 나무를 만들어내는 인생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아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모든 문제들이 우리를 힘겹게 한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라는 여러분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죠? 우리가 이파리 하나 남기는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통해 진짜 나무와 진짜 아름다운 세계가 있다라는 것을 이 땅에 보여주는 그 천국의 흔적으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한 주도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그런 우리 복된 우리 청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